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용띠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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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용띠 분들 기대됩니다. 예. 용띠 분들 이제 올해 계묘년에 24살 용띠, 이제 또 36살, 48살, 또 60세 이렇게 이제 되시는데요. 전체적으로 용띠 분들은 굉장히 세시죠. 이제 우리가 얘기할 때 용띠는 상상의 동물이라 그래서 12지신 중에 그 현생에 없는 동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띠 중에 가장 세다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또 올해 한 해 계묘년에 용띠분들 운세가 어떨지 한번 기대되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24세 이제 경진생 용띠신데요. 경진생 분들은 우리가 경금이라 그러죠. 그래서 금을 가진 용띠분들이라고 이제 말씀드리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주 구성에서 생기를 불어넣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천운을 이제 아주 대길한 편이라고, 올해 한 해 천운이 대길한 편입니다. 그래서 계묘년 한 해는 굉장히 좋은 운이지만은 타고난 기질이라든지 습성이 큰 야망을 갖고 있고 약간은 이 현실과는 조금 동떨어질 수 있는 극과 극이죠. 현실에 충실해서 굉장히 그 내 기질 하나에 파고드는 전문적인 것을 하느냐, 아니면은 또 하나는 좀 큰 야망, 허망된 그런 좀 허황된 이런 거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경진생 분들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급하게 가려고 하지 말고 하던 일, 24살이니까 하던 공부가 있다고 하면 조금 더 하시고, 또 이제 공부를 마친 학업자들이라고 하면, 취준생들이라고 하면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하셔서 이제 나한테 맞는 직업, 교육자라든지 기자라든지 또 파고드는 거 좋아하시니까 또 변호사라든지 말 잘하는 호변사, 또 이제 은행원, 굉장히 또 철두철미하시죠. 또 굉장히 또 강한 직업, 그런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직업 분야로 나눴을 때는 뭐 미용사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맞고요. 또 한 가지로는 그 의료업이라든지 사람을 많이 연입하는 것 중에 의료를 파는 것보다 인간 연입을 많이 한다 그러죠. 그래서 사람 상대를 많이 하는 거, 그런 걸로도 좋고, 또 이제 그 물에 이제 가까이 하는 거, 그렇다고 뭐 물장사, 술장사가 아니라 예를 들자면은 그 요새는 그 사우나가 지금 이제 많이 없는데 뭐 수영장? <laughs> 예, 하여튼 목욕탕이라든지 옛날 같으면 그런 업을 이제 많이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길한 달로 보면은 2월달, 4월달, 9월달이 굉장히 길해요. 준비를 잘 하시는 게 좋겠죠. 이달에 내가 좋으니까 우리가 이제 어떤 시험이라든지 24살의 분들 시험이라든지 취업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친구를 만난다든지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어 그러면 이 달에 좀 잘 맞춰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흉한 달이 있어요. 나한테 정말 안 맞는 달. 아, 어디 가면 사고가 나. 어디 가면 진짜 뭐가 잘 안 돼. 이럴 때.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경진생 분들은 좀 부딪힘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파가 있을 수가, 충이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사고라든지 작은 사고죠. 아주 작은 사고라도 자꾸 부딪혀, 사람하고 부딪힐 수 있어. 말싸움이 있을 수 있어. 이런 게 있다 보니까는 그 6월달, 7월달, 11월달은 특히 이제 애인관계, 친구관계 이런 것들에서 좀 조심을 하셔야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24살 분들 인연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나한테 우리가 잘 맞는 띠가 뭐냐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그냥 띠별로 봤을 때 쥐띠, 원숭이띠, 또 닭띠 분들도 이제 뭐 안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나름대로 그래도 내가 잘 맞춰갈 수 있다 이렇게 보이시고, 또 이제 잘 안 맞는 분들, 이거는 그냥 제 전체적인 거니까 개인적으로 뭐 그런 부부들은 절대 못 산다, 또 영원히 못 간다 이런 건 아니니까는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개띠 분들 또 이제 돼지띠, 소띠 이렇게 우리가 잘 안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유의하시고 꼭 인연이 되신다고 하면은 한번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36살 무진생 용띠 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어쨌든 올해 용띠는 삼재에 걸려 있어요. 삼재는 삼재 팔난이라고 해서 세 가지 재와 여덟 가지 난, 여러 가지 어려운 그 난이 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복삼재도 삼재는 삼재고 팔난은 팔난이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옛날 어른들 말씀이 틀린 게 없죠. 그래서 아무리 복삼재여도 조심할 건 조심해요. 나쁜 건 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 무진생 용띠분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해운년에 문서를 못 잡았다든지 좀 큰 화를 입었던 분들 올해 좀 많이 잘 극복하셔야 됩니다. 계속 부딪히고 깨지고 싸우고 이런 일들이 계속 흉흉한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내 운에서 또 사람은 안 그럴 수 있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운으로 봤을 때는 대길이 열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운이지만은 이제 안에서 자꾸 부딪히고 깨지고 싸우고 파하고 이런 것들이 자꾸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좋은 운을 받아들이고 또 조상에서 회원을 해서 나한테 복을 주고 이렇게 만들어서 자꾸 그 가셔야 돼요. 근데 집안에 이제 어떤 원한기가 있다든지 아니면 내 주변에 어떤 큰 상문이 들었다든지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면 삼재지 않습니까? 아무리 큰 복이 나한테 있다고 해도 큰 대운이 들었다고 해도 그런 화로 인해서 이제 좋은 것들이 자꾸 흉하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때는 정말 조심을 하셔서 잘 막아가고 잘 피해 가셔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런 일이 있을 때는 이제 제일 조심하셔야 될 게 이사라든지 개업이라든지 증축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잘 좀 어떻게 피해 가시든지 아니면 좀 미뤄 가시든지 어떤 예방예법을 해서 가시든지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까 이제 제가 전편 그 얘기할 때 말씀드렸지만은 큰 문이 열려서 대문이 열려 있으면 큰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좋은 것도 들어오지만 나쁜 것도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문이 열려 있을 때는. 그래서 항상 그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나한테 좋은 것만 오는 게 아니라 나쁜 것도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 그것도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36살 무진생 용띠분들 운은 대길한 운으로 이제 30대에 시작을 했지만은 그런 흉흉한 것들이 삼재에 같이 걸려올 수 있다. 이거 제가 몇 번 강조 드립니다. 네, 그래서 올해 그래도 길한 달, 나한테 좋은 달이 있죠. 2월달, 3월달, 5월달, 12월달. 조상의 도움이라든지 귀인의 도움이라든지 또 우리 대감전에서 도움이라든지 돈대감들이 항상 따라다니시죠. 그래서 돈이 떨어지지가 않아. 그래서 걱정을 거의 안 하는데 그래도 이제 큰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해운년도 돼요, 올해가. 그리고 이제 또 좋은 달이 있으면 흉한 달도 있기 때문에 피해가야 되는 달, 뭐 어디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진짜 이동을 한다든지 이런 거를 좀 조심해야 되는 달, 4월달, 7월달, 9월달, 11월달은 조심해서 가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시고요. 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무진생 용띠들은 이제 잘 되는 일이 있는 분들도 이동수가 있지만 또 안 돼서 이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이동을 하실 때 좋은 방에는 어디든지 가도 되지만 나쁜 방에는 꼭 피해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동쪽하고 동북쪽은 나한테는 이제 손방이라 그래서 안 움직여야 되는 방이다 이렇게 보이시기 때문에 어떤 계획을 세우실 때 꼭 방이 택 잘 하시길 바라겠고, 아직까지 또 이제 짝꿍 못 만나셨거나 아니면 동업이나 사업을 하실 때, 동업은 거의 안 하세요. 이제 용띠분들이 동업을 잘 안 하시는 이제 그런 성격이신데, 또 인연을 만난다든지 그렇게 할 때 나한테 이제 좋은 띠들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이제 문제예요. 개인적으로 제가 이 얘기를 자꾸 드리는 게, 제가 이제 띠를 사실은 이제 피디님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는 띠를 사실은 크게 이렇게 저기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전체적인 윤곽이라고 생각해서 띠에 대해서는 사실은 뭐 크게 안 하는데, 일반적인 분들이 띠가 이분하고 내가 띠가 맞다 안 맞다를 굉장히 그 관심을 많이 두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참고로 이 부분을 이제 이번 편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랑 좋은 띠, 아, 좋은 띠가 뭐냐, 나쁜 띠는 뭐냐, 이걸 질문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제 그 좋은 띠를 말씀드리면 쥐띠하고 원숭이띠 잘 맞으시고요. 나쁜 띠라고 하면 이제 돼지띠하고 개띠는 이제 극이 된다 그러죠. 그리고 저는 그 용띠들이 사실 닭띠랑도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닭띠는 좋을 수도 있다고 이제 나오기 때문에 닭띠랑도 한번 좋은 인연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직업 쪽에서 전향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내가 이 직업이 잘 맞나 한번 생각해 보시는 분들은 무진생 분들이 예술가 쪽인 분들이라든지 또 나만의 전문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의사, 변호사 이런 전문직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예술 쪽으로 방송계에 연예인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방송업 쪽에 방송업계에 일을 하신다든지 또 이제 어떤 탐험가, 그죠? 탐험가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이런 종교인, 이런 쪽이 이제 많으세요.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새는 임대업으로 그냥 통틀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숙박업이라든지 이런 목욕탕이라든지 이런 거 옛날에는 목욕탕이라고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런 거 이제 많이 하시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병진생 용띠분들 굉장히 고집도 세시고 또 중심이 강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심이 강하시고 또 이제 39수부터는 흉액살도 들어왔다가 또 좋은 기운도 들어왔다가 지금 이제 조금 일어서려고 하는데 작년 해운년에 금전으로 또 몸수로 말기가 되면서 그러니까 조금은 수사 나왔다 이렇게 보이시는데 삼재는 삼재라고 그래서 올해 초까지는 흉액살이 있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연초에. 그래서 1, 2, 3월 달 조심해서 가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또 나이가 아직 40세지만 병원에 신세지는 일이 있겠다 이렇게 보이시기 때문에 건강 조심하셔야겠다 이렇게 보이시고요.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그래도 이제 운이 들어서 어떤 투자라든지 내가 그런 것도 그 확장이라든지 문서의 발전이라든지 있었지만은 올해는 작년에 했던 거에서 멈춰서 올해는 그런 그 크게 확장 이동은 없으십니다. 그래서 새 문서를 확장이 아닌 새 문서를 작은 거라도 잡으시는 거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이지만은 있는 자리에서 너무 크게 벌린다든지 무언가를 그렇게 하는 거는 이제 한번 검토를 하시고 3월 4월이 지나가고 한 7, 8월 이 정도 이제 하반기 정도 됐을 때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그래도 삼재라고 해도 돈운이라든지 문서의 운이라든지 이런 게 잘 따라오는데 건강 굉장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 초반에는 건강에 유의를 하시고, 그러고 나서 문서의 확장이라든지 발전이라든지 새로 새 문서라든지 이런 기회가 있다고 하면 그때 검토를 하셔갖고 하시는 게 좋겠다 그러세요. 그래서 길한 달이 이제 잘 맞춰서 가셔야 되니까는 한 5월달, 7월달, 이렇게 9월달, 그리고 이제 그 이후로 8월달, 10월달은 좀 나한테 흉흉하다 이렇게 보이시기 때문에 또 이제 문서의 확장이라든지 문서의 발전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왜 나한테 자칫 잘못하면 몸수로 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나쁜 방이 꼭 피해서 가셔야 된다고 보여요. 남쪽 방이 정남쪽이라든지 약간 동남쪽이라든지 이렇게 해서는 피해서 가시고, 또 꼭 가셔야 될 일이 있다고 하면 예방 비방 꼭 하시고 날짜 손방 없는 날로 잘 잡아서 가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올해는 이제 좋은 인연 꼭 만나서 귀인의 도움으로 같이 가셔야 되겠어요. 독불장군이시잖아요, 병진생분들. 그래서 귀인의 도움으로 꼭 같이 이제 가셔야 되는데, 쥐띠 원숭이띠 이제 닭띠분들도 좀 쓴소리 하시더라도 잘 맞춰서 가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이시고요. 잘 맞는 직업으로는 요새 IT 산업이라든지 또 쇠를 다루고 금을 다루고 전문직에 있는 분들, 전체적으로 그런 직업 잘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서사방 많이 이렇게 움직이는 직업도 잘 맞으세요. 그래서 오늘 병진생 용띠분들 새로 새 문서 건강 조심하시고 또 새로 새 문서 잘 잡으시고 그렇게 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갑진생 용띠분들, 이제 올해 갑진생 용띠분들은 굉장히 꼼꼼하시죠. 세밀하시고. 예, 그래서 먼저 직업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그 회계사라든지 세무사라든지 은행원이라든지 또 그런 쪽에 관련된 직업, 예, 굉장히 잘 맞으신데요. 교육자라든지 공무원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쪽에 굉장히 잘 맞으시고 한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내가 좀 노력을 한다고 해도 수살기라든지 해탈기, 원혼기라든지 좀 거리 객기라든지 이런 탈을 많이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리거리 다니는 거 좀 조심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근데 또 갑진생 분들이 이제 생각외로 조상의 덕이 많으시기 때문에 닦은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큰 탈은 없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삼재팔난이다 보니까는 많이 조심하셔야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거리거리의 흉액살이라는 거는 나도 모르게 오는 거기 때문에 내가 조심하고 항상 내가 한 번 더 점검하고 체크하고 또 예방할 수 있는 건 예방하고 이렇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안 좋은 달, 흉한 달에는 먼데 이렇게 여행이라든지 출장이라든지 그 외방에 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드리죠. 그게 이제 6월, 7월, 11월 되겠어요. 잘 조심하시고 또 여행을 가시거나 이동을 하실 때 서남 방향, 서북 방향, 우리 옛날에 서양에는 이제 물 건너 가지 마라 이럴 때는 이런 말씀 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임진생 용띠분들 작년에 이제 71에 그래도 잘 넘기셨죠. 그래도 삼재팔란에 또 올해보다는 아니 작년보다는 올해가 좀 나으시죠. 그래서 뭔가 마음이 편안하고 그 불길했던 예감들이 많이 좀 좋아졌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자손으로서의 힘들었던 부분이라든지 마음고생이라든지 또 직장의 근심이라든지 아직 이제 직장이 또 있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이라든지 또 이제 그런 분들이 마음이 좀 많이 안정이 되겠다 이렇게 보이시니까 올해 한 해는 마음으로 좀 많이 편안한 한 해가 되겠다 이렇게 이제 나오네요. 그래서 임진생 분들은 근데 이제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 예지력이라든지 그 자기 직감, 직성을 굉장히 믿으시잖아요. 굉장히 강하세요. 여자분들뿐만 아니라 남자분들도. 그래서 굉장히 강하시기 때문에 내가 아파도 병원에 잘 안 가시고 또 굉장히 많이 아파야 남들보다 많이 아파야 아픔을 느끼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올해 좀 편안해지셨다고 해서 건강관리 소홀히 하시면은 건강에 원래 이제 폐라든지 간이 좀 약한 체질이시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 끝에 그런 쪽으로 질환이 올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그 부분 관리 잘 하시고 나면은 괜찮겠다 이렇게 보이시니까는 2월, 3월, 5월 달 좋은 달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여행이라든지 작년에 근심 걱정이 있었던 거 털어버리시고 좀 좋은 공기도 좀 쐬시고 그렇게 하시면 이제 괜찮겠다 이렇게 보이시니까는 그 대신 그 지나고 나서 내 건강관리, 이제 찬바람이 조금 불 때 8월달 지나면서 우리 추석 지나면서죠. 그때 건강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리고 이제 좀 하나 조심하셔야 될 게 전문직을 가지신 분들 있잖아요. 예, 전문직을 가지신 분들은 그 전문직에서 내가 조금 뒤로 물러나실 수도 있겠다, 이런 직업에서 그런 운이 조금 보이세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잘 생각하셔갖고 이제 물러나는 게 그냥 물러나는 게 아니라 무언가와 바꿀 수 있겠다, 이런 게 보이니까 한번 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84세 이제 경진생 용띠분들인데요. 올해 이제 삼재팔란 84살이신데 2월달, 6월달 낙마수, 또 그리고 어디 이제 우리가 하는 말로 그 주당이라든지 동법이 걸릴 수 있으니까 흉한 데라든지 안 가셔야 될 곳, 상가집이라든지 잔치집, 출입은 삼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연세가 많으시니까 그런 데는 꼭 출입을 삼가하셔서 올해 한 해 건강수, 내 명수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용띠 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용띠에 대해서 좋은 말씀 잘 들었고요.
네.
예, 다음번에 또 좋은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